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손님들이 있어서 너무 시끄럽게는 못하고 오늘 저희가 시골에서 서울로 나들이로 왔는데 조카랑 저녁 식사를 하고 있는데, 와, 여러분들은 저희 집에 풀을 드시러 오시잖아요. 잡초 밥상을. 근데 저는 오늘 횟집에 와서 지금 서울 밥상을 한번 먹어보러 왔어요. 자, 여기 지금 물회도 있고
혹시라도 좀 제일 시원하시면 좀 넣어서 드세요.
광어, 농어, 도미 이런 거. 저 여기에 보면은 저희가 스키다시로다가 전복, 가리비, 멍게, 해삼, 새우, 낙지, 오징어, 매운탕, 새우튀김 같은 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렇게 또 요렇게 나왔어요. 요런 것까지 나오고 튀김도 이렇게 나와서 지금 맛있게 지금 이제 저희 먹기 시작했거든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저 하루 종일 정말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이게 공기가 진짜, 이 서울 공기가 저는 진짜 이틀 제가 돈 100만 원 주고 이틀 동안 살으라 해도 못 살 것 같은데 빨리 가고는 싶지만 맛있는 걸 먹으면서는 또 잊어버리겠어요. 잊어버릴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